잠잘 때 다리에 쥐가 갑자기 나면 너무 아파서 그 이후에는 잠을 자기가 무서워집니다. 오늘은 매일 밤 다리에 쥐가 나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이유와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다리쥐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발과 종아리에 생기는 다리쥐 때문에 정말 미친 듯한 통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프기만 한 것이 아니라 무언가 몸을 뒤틀어 놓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 죽지 않을까 하는 정신적인 고통 때문에 이런 날은 잠을 자기가 정말 무서워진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일까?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근육이 피로해지거나 몸속에 영양소가 부족하면 다리에 쥐가 생기기 쉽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의학적인 전문 용어로 국소성 근육경련이라고 합니다. 발이나 종아리에 쥐가 나는 이유는 다양하며 그중 하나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도와주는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부족입니다. 이럴 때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영양제 보충이나 다리쥐에 좋은 식품으로는 두부, 두유와 호박씨를 넣어 갈아 마시면 다리쥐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서 미네랄이 부족하면 근육은 비정상적으로 수축을 반복해 근육 경련을 일으킵니다. 갑자기 심한 운동을 하거나 평소에 과도한 운동 또한 다리에 쥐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는데요. 운동하면서 과도하게 흘리는 땀을 통해서 미네랄 성분이 땀으로 빠져나가면서 몸속 전해질의 균형이 깨져 다리에 쥐가 나게 되므로 이럴 때는 운동량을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신경세포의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다리쥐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가 많고 잦은 음주를 하며 장이 좋지 않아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도 이뇨작용으로 수분이 손실되면서 전해질 평형 상태가 깨지면서 종아리에 쥐가 생깁니다. 이럴 때는 카페인과 음주량을 줄이고 설사를 유발하는 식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특히 추운 겨울에는 낮은 온도가 근육 경련을 유발하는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같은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으면 근육이 퇴화하고 혈관은 수축합니다. 이에 따라 다리 혈액순환에 이상이 발생하고 몸속에 다리쥐와 관련된 영양소가 흡수되지 못하면서 근육 경련인 종아리쥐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장시간 동안 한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피하고 다리쥐가 발생되면 통증 부위의 근육을 잘 풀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분과 미네랄, 영양제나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식사요법도 중요하지만 혈액순환을 도와주면서 근육을 천천히 이완시킬 수 있는 다리 마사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리쥐가 날 때 주변에 기댈 수 있는 물건을 붙잡고 일어서면 쉽게 풀립니다. 만약에 발바닥에 쥐가 나고 있다면 발등 쪽으로 당겨주는 것과 같이 경직된 근육 반대 방향으로 스트레칭이나 마사지하면 도움이 됩니다.
발이나 종아리 등 다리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쥐가 생길 때 먹으면 좋은 식품은 바나나이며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음식은 귤과 발효식초입니다. 농식품 종합정보센터 자료에 따르면 바나나 효능 중에는 칼륨 효과가 우수하며 사과에 세 배가 들어있고 발과 종아리 쥐에 필요한 미네랄 성분인 마그네슘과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바나나의 칼륨은 근육의 신경을 원활하게 만들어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잘 움직이도록 해줍니다. 귤에는 칼륨, 칼슘, 마그네슘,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 헤스페리딘 성분이 들어있어 다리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다리쥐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초에는 아세트산이 풍부하여 다리에 쥐가 날 때 근육에 오는 신경 자극을 감소시켜줍니다. 따라서 바나나와 귤, 발효식초를 같이 먹는 것은 시너지 효과 상승으로 발이나 종아리에 생기는 다리쥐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뛰어난 효능을 발휘합니다. 발이나 종아리 다리쥐에 좋은 바나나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는 바나나 한 개, 귤 한 개, 발효식초 한 스푼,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믹서에 모두 넣고 생체 이용률이 높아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섭취 방법은 바나나 주스 이백 밀리리터를 구 일 동안 매일 한 잔씩 공복에 마시며 일 일 동안 쉬고 다시 구 일 동안 마십니다. 맛은 바나나에 귤과 발효식초를 넣어 달콤하고 새콤해서 먹기에 좋습니다. 다리쥐에 관한 주제로 사람들을 만나 알려드렸는데요. 잠잘 때 경련이 줄어든다는 소식을 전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니더라도 혈액순환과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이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당분과 칼륨이 들어있으니 당뇨나 칼륨 섭취를 제한하는 분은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면 좋겠습니다. 중년과 노년에 많이 발생하는 발과 종아리, 다리쥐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